아, 내가 어떻게 부자가 돼? 명문대를 나온 것도 아니고 특별한 직업을 가진 것도 아니고 되게 평범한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부자가 되겠어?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것만으로도 만족해. 그런 불가능에 그냥 쉽게 익숙해져 버리는 거지. 안녕 그린이들, 그린이집 북클럽에 온 것을 환영해. 오늘 내가 북클럽에서 얘기해볼 주제는 부자라는 키워드야. 내가 오늘 소개해줄 이 책 그리고 얘기하려는 주제가 오해를 조금 받을 수 있는 주제다 보니까 나는 우리 그린이들을 친구라고 생각하니까 친구한테 솔직하게 허심탄회하게 얘기한다고 생각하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 사실 나는 어릴 때부터 약간 이 부자라는 키워드에 거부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아, 나는 별로 부자가 되고 싶지 않다라는 말을 종종 하기도 했거든. 왜 그럴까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일찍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다 보니까 돈에 대한 결핍이 있었어. 내가 막 엄청 가난하게 큰 건 아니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내가 직접 벌어서 했고, 거기다가 이제 나는 유학생활 없이 해외 생활을 했잖아. 근데 주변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여유로운 친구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더 좋은 조건에서 공부를 하고 더 좋은 조건에서 취업을 하고 자격지심으로 다가왔단 말이야. 나는 상대적으로 늘 이제 좀 돈이 부족했고 돈을 걱정해야 됐고 그렇게 이제 20대 시절을 보냈어. 그럴 때 나는 그냥 뭔가 나의 이런 결핍들을 마주하고 싶지 않다고 해야 될까? 혹은 이거에 내가 기죽고 싶지 않아서인지 모르겠는데, 아, 난 그렇게 막 돈에 관심 없어. 난 그렇게 부자가 되고 싶지 않아. 이런 말을 되게 쉽게 해왔거든? 혹시 넷플릭스에서 더 에이트쇼라는 그 드라마 봤어? 자본주의 사회를 굉장히 축약해서 돈이라는 걸 통해서 사람을 이제 계급을 나눠가지고 그 게임을 하는 그런 내용의 드라마란 말이야. 그리고 돈을 많이 벌고 돈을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밑에 사람들을 무시하고 밑에 사람들에게 부조리한 행동을 하고 그런 모습이 많이 보여. 이 드라마 아니더라도 많은 드라마들이 부자라는 이미지를 되게 욕심 많고 비리를 저지르고 타락하고 남의 것을 빼앗고 인격을 무시하고 이런 모습들이 되게 많이 비춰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미디어를 자연스럽게 접하면서 자라오다 보니까 뭔가 이제 부자는 뭔가 나쁜 사람 이런 선입견이 씌워진 것 같기도 해. 돈이 좀 있는 친구들의 허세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되게 경계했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돈을 조금 벌었어도 뭐 사치품을 산다던가 그런 거를 좀 경계하는 이유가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라는 게 어릴 때부터 조금 있었어. 결국은 이제 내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그 부자에 대한 거부감, 부자라는 키워드에 대한 뭔가 경계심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앞에 서설이 좀 길었지? <laughs> 그 이유가 내가 오늘 소개해줄 책이 바로 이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는 이 책이야. 이 책이 고전이야. 나폴레온 힐이라는 저자가 쓴 책인데 굉장히 유명하고 굉장히 오래된 고전 자기계발서로 유명한데, 자기계발 유튜버인데 어떻게 그 고전 자기계발서를 안 읽어볼 수 있겠어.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이 책을 읽었어. 이번에 또 다시 읽으면서 내가 굉장히 많은 것을 놓치고 있구나 라는 깨달음을 준 책이었거든. 나는 우선 내가 부자가 되고 싶지 않다라고 말했던 나의 모습에서 몇 가지 모순점을 발견한 게 있거든. 첫 번째가 뭐였냐면, 부자라는 기준이 무엇일까? 얼마를 벌고 얼마를 가지고 있어야 부자일까? 생각해보면 나는 지금 내 소득과 자산에 굉장히 만족을 하는 편이거든. 내 이름으로 된 집도 있고 차도 있고 뭐 부모님 생활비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는 우리 부모님이 이제 이사를 하면서 인테리어를 해야 됐어. 오래된 집이었어가지고. 그래서 그 인테리어 비용도 내가 내드릴 수 있고, 내가 사고 싶은 거를 살 수 있고, 이런 경제력이 있다는 게 내가 몇 년 전에 생각했던 부자의 기준에 나는 적합한 사람이거든. 그런데도 나는 부자가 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게 부자의 기준도 제대로 정하지 않고 그런 말 하는 게 굉장히 모순처럼 느껴지더라고. 두 번째 모순이 뭐였냐면, 그러면 내가 이 정도의 경제력을 갖추기까지 했던 노력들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했어. 생각해보면 나 학창시절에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 들어가고 거기서 전공 열심히 해서 영어 공부도 하고 워홀도 가고 인턴십도 가고 취업해가지고 잘하려고 또 열심히 자기개발하고 회사 일하고 높이 올라가려고 하고, 지금도 마찬가지야. 내가 여러 가지 이제 수익 활동을 만들고 여기저기 조그만 사업들을 한번 시도해보고 다 그런 것들이 결국은 돈을 벌기 위한 행동인데 내가 나 부자가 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게 얼마나 모순적이었나 이런 <laughs> 생각을 했어. 그래서 내가 진짜 부자가 되고 싶지 않나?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부자가 된다고 해서 내가 그 미디어에 비춰진 그 부자들처럼 막 탐욕스럽고 남을 짓밟고 내가 과연 그런 사람이 될까? 아니라는 거지. 난 아닐 것 같거든. 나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것 같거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지 않다고 자부하고. 그래서 이 돈이라는 거는 내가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리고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일 뿐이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하고 나의 시간을 벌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해. 그렇게만 생각하면 편한데 내가 쓸데없이 괜히 부자라는 단어를 멀리하고 밀어내려고 했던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그런 선입견을 좀 내려놓고 경계심을 내려놓고 이 책을 다시 이제 읽기 시작했는데, 내가 여기서 이제 깨달음을 준 문장들을 오늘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 인간의 가장 큰 약점은 불가능이라는 단어에 너무 익숙하다는 것이다. 어떤 규칙이 효과가 없고 무엇이 할 수 없는 것인지 미리 판단한다. 나는 그냥 막연하게 아, 내가 어떻게 그 부자가 돼. 뭐 나는 뭐 엄청 유명한 명문대를 나온 것도 아니고 특별한 직업을 가진 것도 아니고 되게 평범한 사람인데 아, 내가 어떻게 부자가 되겠어. 그냥 평범하게 사는 것만으로도 만족해. 그런 불가능에 그냥 쉽게 익숙해져 버리는 거지. 함부로 내가 할 수 있는 거 할 수 없는 거를 그렇게 재단하면 안 되겠더라고. 성공을 의식하는 사람에게는 성공이 찾아온다. 실패를 의식하는 사람에게는 실패가 찾아온다. 내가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거를 성취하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계속 아, 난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는 것과 아, 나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하는 것과 뭐가 더 가능성이 높을까?
박상영 선수라고 그 펜싱 국가대표였던 그분 되게 유명한 영상 있잖아. 한 점만 잃어도 지는 상황에서, 심지어 동점이 돼도 자기가 지는 상황에서 계속 자기 스스로한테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해가지고 그 5점인가? 연속으로 따내가지고 메달을 따잖아. 살면서 내가 목표하는 방향이 있다면 그거를 위해서 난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계속 이렇게 성공을 의식해야 성공을 할 수 있지. 아, 난 실패할 거야, 실패할 거야. 실패를 계속 의식하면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지. 돈이 목표가 되는 것을 이해하는 나이가 되면 모두가 돈을 벌고 싶어 한다. 하지만 소망한다고 해서 부가 오는 것은 아니다. 부에 대한 집념을 가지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확고한 방법과 수단으로 계획을 세우며 실패에 아랑곳하지 않는 끈기를 가지고 계획을 밀어붙일 때 부는 따라오기 마련이다. 여기서도 그러잖아. 소망한다고 해서 부가 오는 것은 아니라고. 이 책 솔직히 <laughs> 제목을 잘못 지은 것 같아. 물론 이게 엄청 잘 팔리고 베스트셀러지만 나는 다른 이름을 붙이고 싶거든. 그 이름이 성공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어? 잠깐만, 이 책을 소개하면서 왜 이 책을 보면서 얘기하지? 할 수 있잖아. 이 책을 잠깐 소개해주면 <laughs> 내가 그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는 책을 읽고 여기 이 책에서 좋은 문장들, 나에게 영감을 준 문장들을 밑줄을 친 다음에 이렇게 문장 모음집으로 만들었어. 그리고 이 책은 그 영어 원서도 같이 실려 있거든. 내가 이 책을 읽으면서도 내가 뽑은 이 문장을 이 저자는 원서로 영어로 어떻게 썼을까 궁금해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출판사한테 부탁을 해서 영어 원서를 밑에다가 같이 넣어달라고 했어. 자연스럽게 이제 좋은 문장도 읽으면서 영어 공부도 되잖아. 일석이조지. 그러고 보면은 이렇게 원책보다 조그맣고 얇은 책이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나는 이거를 한번 읽었지만 이 책의 내용을 늘 계속 갖고 다니면서 곱씹고 싶거든. 근데 이거를 계속 갖고 다니면은 무겁고 이 문장들을 찾아보기가 읽기가 되게 불편하잖아. 오래오래 기억하고 곱씹고 싶은 문장들을 문장 모음집으로 만든 거지. 여기서도 방법, 계획, 끈기 이 세 가지 키워드가 나오잖아. 이 책에서 계속해서 말하는 게 이 세 가지라고 생각해. 어떻게 방법을 세우고 어떻게 계획하고 그거를 어떻게 끈기 있게 밀어붙이는가. 이 세 가지에 대한 방법을 되게 자세하게 책으로 만들어 놨거든. 이 책을 읽으면 막 그런 마음이 막 생겨난단 말이야. 그래, 나도 한번 열망을 가지고 성공한 삶을 위해서 한번 달려나가 보자. 이런 마음이 막 뿜뿜 생긴단 말이야. 그 여러분들도 이 책 읽고 막 신나가지고 주변에 얘기할 수 있어. 난 이걸로 성공할 거야. 난 이런 목표를 꼭 이루고 말 거야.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러면은 주변에서 어 그래, 너 잘해봐, 응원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꽤 많은 사람들이 야, 그게 될 것 같냐? 아, 세상 물정 모르네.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그때 기억했으면 좋겠는 문장이 있어. 부를 일구기 위한 계획을 세울 때 당신의 꿈을 비난하는 말은 신경 쓰지 마라. 사람들에게 꿈을 이해시키고 일시적인 패배를 만나더라도 주변의 비난은 무시하라. 그들은 실패는 성공의 씨앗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다. 성공하면 설명이 필요 없고 실패하면 변명이 허락되지 않는다. 뭐 후배들이나 아니면 어린 친구들이 와가지고 뭐가 될 거예요. 저는 이걸 이룰 거예요. 막 이렇게 하면은 아, 참 세상 물정 모른다. 이런 이런 생각이 우리도 모르게 들 때가 있잖아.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가 너무 생뚱맞을 수도 있어. 그리고 그들의 계획이 누가 봐도 잘 안 되는 계획일 수도 있어. 그게 너무 터무니없고 실패를 하더라도 우리가 함부로 평가해서 안 되는 게, 우린 그들의 열망의 크기가 얼마나인지 모르잖아. 만약에 이 친구의 열망의 크기가 정말 엄청나. 그래서 실패를 계속하고 계획이 잘못됐는데도 그거를 계속 밀어붙이는 열망을 갖고 있잖아. 그 열망이 끈기를 만들어주잖아. 그러면 모른다. 언제 어떻게 될지, 그 친구가 어떻게 잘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 사실 성공하면 설명이 필요 없어. 그냥 결과로 그냥 말하면 돼. 실패할까봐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실패했다고 창피할 필요도 없어. 남들은 나를 비난하고 남들은 날 안 될 거라고 못 믿어도 나 스스로는 나 자신을 믿어줘야 된다는 거. 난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열망을 함부로 재단할 수 없는 것처럼 그들의 꿈이나 계획이나 이런 것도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 가장 위대한 성취도 처음 잠깐은 한낱 꿈일 뿐이었다. 무언가를 바라는 것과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에는 차이가 있다. 가질 수 있다고 믿지 않는 한 준비가 된 것이라고 할 수 없다. 단순히 희망이나 바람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믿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이 꼭 필요하다. 닫힌 마음은 신뢰, 용기, 믿음을 일으키지 않는다. 궁핍과 가난을 받아들이느니 인생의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부와 번영을 위해 노력하는 편이 낫다는 것을 명심하라. 한 번 사는 인생에 내가 꿈꾸는 삶, 내가 꿈꾸는 목표, 내가 꿈꾸는 인생을 한 번쯤 그려보고 그거를 위한 열망을 갖고 살아보는 건 어떨까? 그런 삶이 좀 더 보람되고 즐겁지 않을까? 그리고 희망차지 않을까? 그렇게 열심히 달려갈 때 이 돈이라는 것, 부라는 것, 성공이라는 것, 이것도 빠르고 가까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하고 열린 마음이 필요하대. 그래서 오늘은 내가 부자라는 키워드에 대한 내 생각들을 얘기해 봤는데, 우리 친구들은 아직도 부자가 되길 두려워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안 될 거라고 믿고 있는 거야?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혹시 그런 선입견이나 두려움에 잡혀 있다면 한번 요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를 읽어보고, 아, 내가 꿈꾸는 삶은 어느 정도인지, 내가 꿈꾸는 목표는 어느 정도인지, 나의 한계를, 내 꿈을 더 크게 키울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방법은 어떻게 찾는지, 어떻게 계획하는지, 그걸 향해 가는 끈기는 어디서 오는지 이 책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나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나의 생각과 견해를 공유해 보도록 할게. 오늘은 여기까지.